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수열을 표현할 때 일반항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었어. 일반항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삼 엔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얘는 어떤 수열이지? 일 대입하면 첫째 항이 이, 두 번째 항은 오, 세 번째 항은 팔, 네 번째 항 십일. 이런 수열이지. 일반항만 알면 이 수열의 모든 항들을 다 구할 수가 있었어. 그런데 수열을 표현하는 방법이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다른 방법 보여줄게. 첫 번째 항이 이다. 그리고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삼을 더해라. 요렇게 나타낸다면 얘는 첫 번째 항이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항은 이라고 적어주고 두 번째 항을 구하고 싶으면 n에다가 뭘 대입해야 될까? n에다가 일을 대입해주면 에이 투는 에이 원 플러스 삼이 되지. 그래서 어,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삼을 더하래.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오가 되겠지? 세 번째 항을 구하고 싶으면 n에다가 이를 대입해서 에이 삼은 에이 투 더하기 삼. 어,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삼을 더하래. 여기다가 삼을 더하면 팔이 나오지. 네 번째 항은 에이 사는 에이 삼 더하기 삼. 세 번째 항에다가 또 삼을 더하면 네 번째 항이 나온대. 여기다가 삼을 더해서 십일이 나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다 보면 모든 항이 다 구해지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일반항. 이렇게 에이엔으로 나타내는 거, 얘를 일반항이라고 부르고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정의하는 방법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 귀납적 정의라고 해. 그래서 다시 내용을 읽어보면 어떤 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의 값이랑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알면 n에다가 일, 이, 삼, 사 차례대로 대입하다 보면 수열의 모든 항을 구할 수가 있어. 조금 전에 해봤지? 첫째 항의 값이랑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이 주어지면 숫자를 하나씩 대입해서 모든 항들을 다 구할 수가 있었어. 이런 식으로 첫째 항 또는 처음 몇 개의 항과 그리고 이웃하는 항들 사이의 관계식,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수열을 정의하는 거, 그거를 귀납적 정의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 중에 대표적인 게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그래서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해 볼 거야. 요런 등차 수열이 있다? 그러면 얘는 자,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있을 때 어떤 관계가 있지? 얘는 이가 계속 더해지는 수열이지. 이가 계속 더해져. 그럼 여기도 이가 더해지겠지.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있을 때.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우선 첫 번째 항은 줘야 돼. 첫 번째 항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첫 번째 항을 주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플러스 이를 해줘라. 요렇게 나타내면 모든 항들을 다 구할 수가 있겠지. 두 번째는 일 번하고 비슷해. 비슷한데 자, 여기다가 이를 더해서 얘가 나온다고 할 수도 있지만 요거 빼기 요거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빼면 이가 나온다. 요렇게 표현을 해도 되겠지. 그냥 첫 번째 식에서 얘를 이항해 온 것뿐이야. 어, 아주 비슷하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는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까지 줘야 돼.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삼이야. 그 다음에 자, 항을 하나만 더 적어볼게. n 플러스 이 번째 항도 있어. 우리가 등차중항이라는 거 배웠지? 등차 수열이면 이 가운데 있는 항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양옆에 있는 거 두 개를 더한 거랑 똑같아. 확인해볼까? 오를 두 배 하면 십이지. 삼 더하기 칠은 십이 되네. 이게 등차 중항이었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이 식에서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첫째 항과 두 번째 항이 나와 있으니까 여길 보면 공차가 자동으로 나오지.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이 삼이니까 아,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구나. 이렇게 모든 항들을 다 알아낼 수가 있는 거야.
네 번째 방법은 네 번째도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까지 줄 거야. 그래야 공차를 알 수 있거든. 이 첫 번째 식이랑 두 번째 식은 요 여기에서 공차를 알 수가 있었지. 여기서 공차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었지만 요 세 번째 식은 이것만 보고는 등차 수열이라는 것만 알 수 있지 공차는 몰라. 그래서 공차를 알려주기 위해서 두 번째 항까지 적어줘야 되는 거야. 자, 네 번째도 비슷한데 등차 수열이라는 말뜻이 뭐야? 차가 일정한 거지. 차가 같은 거야. 차이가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뺀 거하고 이거하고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뺀 거하고 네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을 뺀 거하고 전부 다 차이가 같은 거야. 그걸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주면 n 플러스 이 번째 항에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뺀 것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뺀 것이 같다 라고 하면 여기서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얘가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식이야. 등차 수열이면서 첫째 항, 두 번째 항이 나와 있으니까 공차 알 수 있지. 그래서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적어볼 수가 있어. 이번에는 등비 수열을 보자. 얘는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이네. 이가 계속 곱해지고 있는 수열이야. 그럼 얘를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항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어떻게 해준 거야? 이를 곱해준 거지. n번째 항에다가 이를 곱하자 라고 하면 얘가 곧 공비를 나타내주는 거지. 공비가 이구나. 자, 두 번째. 얘도 첫 번째 거랑 비슷한데 첫 번째 항을 먼저 주고 나누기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거야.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다가 n번째 항으로 나눠주면 이게 이다. 위의 식이랑 똑같은 거지. 양변을 에이엔으로 나눠주면 이 아래의 식이 나오는 거야. 자, 육 나누기 삼 하면 이가 나오지. 십이 나누기 육 하면 이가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주면 요게 공비를 나타내주는 거다. 세 번째, 아까는 등차 중항 이용해서 요렇게식 나타냈지. 등비중항도 알고 있지? 등비중항은 어떻게 하는 거야? 가운데 거를 제곱해야 돼. 자, 육십육에 삼십육이고 요렇게 두 개를 곱해도 삼십육이지? 그래서 얘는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도 줘야 돼. 두 번째 항까지 주고 가운데 거, 가운데 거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제곱하면 n번째 항이랑 n 플러스 이 번째 항이랑 두 개를 곱한 거랑 같다. 이게 등비중항이지? 그래서 요렇게 주어지면 여기에서 아, 얘가 등비수열이구나, 등비수열이구나 알 수 있는 거고, 요거를 보고 아, 공비는 이구나, 공비가 이구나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지. 네 번째, 네 번째는 얘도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을 줘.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등비수열은 무슨 뜻이야? B가 일정하다. B가 일정한 거니까 n 플러스 이 번째 항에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나눈 거 하고 여기에서 이거를 나눈 거 하고 똑같다 라고 해주면 얘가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거야. 이 식을 보고 아, 등비수열인데 여기를 보니까 아, 공비가 이구나 이렇게 알아, 알아낼 수가 있는 거지. 중요한 거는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줘. 뭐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안 주고 이걸 만족하는 수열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알아채야 되는 거야. 아, 얘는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이구나 이런 식으로 딱 힌트를 받아먹을 수 있어야 돼.